홀딩스, 비철금속과 방위산업의 든든한 동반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과 밀접한 두 산업, 바로 비철금속과 방위산업의 핵심 기업, 풍산홀딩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약 5분간의 영상 대본으로 풍산홀딩스가 어떤 기업이고 왜 주목해야 하는지 에세이 형식으로 풀어내겠습니다. 1. 견고한 뿌리, 풍산홀딩스의 시작. 이야기는 1968년 풍산금속공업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됩니다. 당시에는 생소했을지 모르는 동과 동합금이라는 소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기술력으로 풍산은 대한민국 산업의 발전에 묵묵히 기여해왔습니다. 2008년 기업은 미래를 내다보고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며 풍산홀딩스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재탄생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배구조의 변화를